이천이십육 년 통장만 들고 은행 갔다가 내 돈 못 찾고 돌아오는 시대가 올 수 있습니다. 은행은 종이통장 축소, 창구 축소, 에이티엠 감소, 인증 강화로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만 짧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지금부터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첫째, 은행에 가시면 지문 말고 손바닥 정맥 인증을 등록하세요. 이것 하나면 기계 앞에서 막힐 일이 거의 없습니다. 둘째, 앱이 어렵고 무서우시면 억지로 쓰지 마시고 보이는 에이알에스만 설정해 두십시오. 전화로 보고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셋째, 우리 동네 시니어 전용 점포 위치 미리 하나만 알아두세요. 문제 생기면 그곳이 제일 빠릅니다. 넷째, 오백만 원 이상 큰 돈을 찾을 때는 무조건 미리 은행에 전화부터 하셔야 합니다. 현금이 준비되어 있는지, 어떤 절차가 필요한지 확인하지 않으면 헛걸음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준비하셔도 이천이십육 년 은행 변화 충분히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